자, 보세요. 제가 드라이버를 얼만큼 드냐면, 제가 항상 한 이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땅에 놨는데 놨는 건지 든 건지 모르는 정도, 이렇게 살짝 살짝 스칠랑말랑하는, 예, 그 정도 드는 게 좋다고 그랬습니다. 예. 이게 땅에 누르면 다 뒷땅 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칠 때도 땅에 이렇게 댔다가 이렇게 살짝 드는 거죠. 예, 그래서 손가락에 텐션이 있게, 예, 이렇게 들려 있게 살짝 땅에 이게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떠 있게, 살짝 살짝만 힘을 주면 이렇게 땅에 뜨고, 가만히 두면 땅에 이렇게 살짝 붙어 있을랑 말랑, 예, 그 정도, 그 정도로 갖고 그냥 이렇게 쭉 가서 쭉 가서 예, 쭉 가서 치는 게 좋은 겁니다. 심지어 퍼터도 그래요. 여러분, 퍼터 뒷땅 칠 때 있으시잖아요. 퍼터도 이렇게 이러지 마시고 이렇게 텐션이 있는 게 좋아요. 스칠랑 말랑. 이렇게 내려놓지 마세요. 절대. 땅에 내려놓는 거는 다 안 좋습니다. 유월 말부터 한 구월 말까지가 잔디가 힘이 제일 셀 때예요. 그래서 물도 많이 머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빡빡 안 들어가고 얘네가 막 이렇게 튕겨 나와요. 그래서 잔디 약간 뒷땅 쳤는데 괜찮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못 들어가고 튀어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잔디의 힘이 굉장히 많아요. 얘네들이 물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표면 장력 느낌으로 이렇게 착착 물수제비 하잖아요, 우리. 그런 것처럼 이렇게 튀겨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잔디를 이겨내고 이제 힘을 빡빡 줘서 쳐야 되거든요. 공을 먼저 까긴 까야 되는데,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더군다나 이 뒷땅에 대해서는 점점 멀어지셔야 돼요. 뒷땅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을 계속 배제해 나가는 거, 이것도 골프가 이렇게 편하게 골프를 치기 위한 어떤 방법입니다. 네. 그것도 좀 익숙해지시면 좋겠어요.